예. 여러분, 울타리라는 것을 아십니까? 울타리. 예, 울타리. 울타리는 어, 어떤 의미가 있죠? 그 외부로부터 그러니까 짐승이라든지 어떤 늑대나 어떤 어, 사나운 짐승으로부터 그 안에 있는 것을 보호하는 것. 어, 그것이 이제 울타리죠. 그래서 울타리를 보면은요, 어, 울타리는 어떻게 생겼죠? 이렇게 가시나무. 원래 천연적인 울타리는 이 가시나무 같은 거를 통하여서 외부의 침략과 또 공격으로부터 어, 지킴을 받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 이 휴전선 철책선 봐도요, 그 울타리가 어떻게 생겼나요? 그 안에 가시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요즘에는 그 울타리 기술이 발전해서요, 이 사람 몸에 한번 이렇게 탁 감기면 이게 이제 빠져나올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전서부터 어, 양치는 목동이나 많은 사람들, 또 요즘에는 이제 군부대에 이르기까지 어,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또 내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울타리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 울타리를 통하여서 그 안에, 울타리 안에 있는 것이 보호를 받게 되죠. 자, 그렇다면 이 울타리의 역할을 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요, 이 하나님의 말씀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를 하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 표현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 중에서 가장 긴 장이 어딘지 아세요? 성경 중에서 이 절수가 가장 많이 있는 이 장이 있습니다. 어디일까요? 시편 백십구 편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백십구 편은 장장 절수가요, 백칠십육 개의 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백칠십육 절을 보면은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표현이 여러 가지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어, 몇 가지만 살펴보면은요, 시편 백십구 편 보면은 여러분이 이제 시간이 될 때 백십구 편을 한 절 한 절 읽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해당하는 그 단어가 여러 가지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일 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율법, 이 절에는 여호와의 증거, 또 삼 절 여호 주의 도, 또 사 절 주의 법도, 오 절 주의 율례, 또 육 절 계명, 칠 절 의로운 판단, 팔 절 율례. 그래서 이렇게 백칠십육 절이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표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계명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이 뭐라고요? 우리를 지키는 울타리다라는 것입니다. 울타리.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우리에게 울타리를 허락해 주셨어요. 주의 율례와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를 이 울타리로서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고요. 우리가 또 잘못된 길로 나아가지 않도록 우리를 보호하는 것이 울타리의 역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주 안에서 잘 되기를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원리는요, 굉장히 간단해요. 굉장히 간단해요. 요즘에는 무식해서 이런 말 쓰면 안 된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사실 무식해 보일지 모르지만 가장 원천적인 그 복음이 여러분 무엇인지 아십니까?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 예수 천국, 불신 지옥. 이게 여러분 가장 원초적인 복음이에요. 복음. 예수님을 믿으면 어떻게 돼요? 천국 가는 것이고요. 불신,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지옥에 가는 것. 이것이 정말 원초적이고 우리의 피부에 와닿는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요즘에는 이런 말 하면 아우, 너 무식해 보인다. 어떻게 그렇게 상스럽게 얘기를 하느냐. 어떻게 너희들만 구원이 있다고 외치느냐. 그러면서 이 말이 점점 점점 사라져가고 있는데요. 사실 이게 정말 오리지널 복음이죠. 예수 천국, 불신 지옥. 마찬가지로요, 성경도요, 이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은 축복이 있고요, 불신하면은 저주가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뭐 다른 거 막 복잡한 거 필요 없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축복된 삶을 주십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살지 못하고 불순종하게 되면은 그것이 저주가 되는 거예요. 비록 잠깐 동안은 우리가 흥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그런데 막 잘 되는 것처럼 보이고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이고 자녀들도 잘 되고 사업도 잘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끝을 보면 그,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복음을 전해준 분 할 때 목사님으로서 복음을 전하러 오신 분들은 우리가 아펜젤러 또 언더우드 선교사님을 얘기하죠. 천팔백팔십오 년. 그런데 이분들보다 더 먼저 온 분으로 따진다면은 우리가 천팔백육십육 년 이 토마스 선교사님을 들 수가 있습니다. 영국 웨일즈 출신이죠. 근데 이분이 정말 스물일곱 살의 꽃다운 나이로 우리나라에서 죽은 거예요. 이분이. 이분이 원래 중국의 아내와 함께 이제 영국에서 중국으로 선교사로 왔습니다. 근데 아내가 이제 열병으로 어 이제 병에 걸려서 죽습니다. 그래서 낙심한 가운데 있다가 조선에 이제 그 통역사를 모집한다. 또 그곳에 이제 복음을 전할 기회로 생각하고 이분이 한자로 된 성경책을 가지고 그 중국에서 이제 그 미국 상선 또 제너럴 셔먼호를 타고 이제 조선 이 대동강 쪽으로 가게 됩니다. 근데 그 당시 우리나라에서는 어떻죠? 쇄국 정책에 의해서 모든 문물을 다 닫고 있었을 때였어요. 그래서 이 토마스 선교사님은 복음을 제대로 전해보지도 않고요. 그 대동강 그 쑥섬이라는 강변에서 참수를 당해서 죽었습니다. 그러면 참수가 뭐예요, 여러분? 참수 아세요? 참수? 참수는 목, 목이 댕강 잘라지는 그런 사형 방법이에요. 우리나라의 최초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분이 왔는데요. 말도 통하지 않죠. 이 뜨거운 열정만 가지고 왔고 한문으로 된 성경책만 여러 권을 들고 왔는데요. 이건 복음을 제대로 전해보려고 하기도 전에 이 불화살에 맞아서 그 배가 제너럴 셔먼호가 불길에 휩싸이게 되고요. 몇 명 살아남아서 왔는데 조선 관군에 의해서 잡히게 되고요. 결국 그 대동강변에서 목이 잘려서 참수를 당해서 죽었어요. 여러분, 이 딱 한 가지만 봤을 때 여러분 어떻습니까? 축복입니까? 저주입니까? 죽었다라는 사실이 너무나 안타깝지 않습니까? 복음을 제대로 전해보지도 않고요. 대동강변에서 죽게 됩니다. 그 죽음도 머리가 잘려지면서 참수당해서 죽었어요. 얼마나 비극입니까? 아마 그 본국에 있는 그 토마스 선교사님의 부모님들이나 그 모든 고향 식구들은요, 이 소식을 듣고 얼마나 낙심했겠습니까? 아, 어떻게 그 꽃다운 나이 스물일곱 살에 제대로 복음을 펴보지도 못하고 죽을 수가 있는가? 아내는 선교지에 가서 열병으로 죽게 되고 홀로 또 조선이라는 땅에 이름도 없는 그 땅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갔는데 어떻게 그것에서 참변을 당해서 참수당해서 죽을 수가 있었을까? 아마 많은 사람들이 이 토마스의 가족을 보면서 낙심하고 또 슬퍼했을 것입니다. 그런 분명히 겉으로 드러난 거는요, 저주처럼 보이죠. 하나님이 버린 것처럼 보이고 정말 안 돼도 안 돼도 어떻게 저렇게 안 될 수가 있는가? 아내도 얼마 전에 죽고 본인도 그 선교지에서 비참하게 죽었구나 하면서 저주처럼 보이죠. 그런데 여러분, 믿음의 눈을 들고 보면은 정말 저주입니까? 정말 그것이 비참한 것입니까? 아니죠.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은요, 인간의 시각으로는 저주처럼 보이는 그 사건이 하나님의 축복의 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숭배와 샤머니즘과 그 모든 죄악으로 찌들어 있던 이 조선이란 땅이 그 순교의 피가 그 대동강변에 흐르게 됨으로써요, 이 조선이란 땅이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토마스 선교사를 죽여, 죽이는 데에 앞장섰던 조선의 관군 박충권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박충권. 이 사람이 그냥 이 신장이 엄청나게 등골이 장대하고 장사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굉장히 용맹한 사람이었어요. 이 군인으로 따진다면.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떤 역할을 했나요? 자기를 쳐들여 오려고 하는 그러한 오랑캐를 물리친 거죠. 그 자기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리고 보니까 예, 이 노란 눈에 서양 사람도 있었어요. 어쨌든 그 앞장서서 박충권이가 토마스 선교사를 죽이는데 앞장섰어요. 그런데 그 젊은 선교사가 죽기 직전에 어떤 걸 했냐면 품 안에 있는 이 한자로 된 성경책을 던지면서 주면서 야소, 야소, 야소 그랬습니다. 그럼 야소가 뭔지 알아요? 야소. 예전에는요, 대한예수교 장로회가 아니라 대한야소교라고 그랬어요. 야소가 뭐예요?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그 토마스 선교사님이 마지막으로 외친 게 야소, 야소, 야소. 예수, 예수, 예수 외치면서 죽은 거예요. 그 박충권이라는 사람은 그 당시에는 종이가 귀했던 거죠. 그래서 그 던져주었던 그 한자로 된 성경책이요. 그 나중에 어떤 그 여인수, 주마, 그 여관 그런 집의 방에 도배지처럼 이렇게 한자 성경으로 도배가 돼 있는 거예요.
이 박춘권이라는 사람은 이제 나이가 들어서 이제 시간이 오랜 세월이 흘렀고 그 여관처럼 그 집에 이 박춘권이가 이제 그 집의 주인이 되었고 그 방 안에는 한자로 된 성경책이 이렇게 도배가 돼 있었어요. 어느 날 이 마페 선교사님이 그 여인숙에 탁 물으러 이제 하룻밤을 머물러 왔는데 어떤 일이 벌어진 거죠? 사방에 보니까 한자로 된 성경책이 타닥타닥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그 성경으로 도배되었던 그 박춘권의 집이요, 나중에 널다리 교회가 되고요. 이 널다리 교회가 평양 대부흥 운동을 일으켰던 장대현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장대현 교회. 그래서 여러분, 세계 부흥 운동의 그 평양 대부흥 운동이 역사책으로 기록이 남을 정도로 엄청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요, 순종하면 축복, 불순종하면 저주라는 그런 간단한 공식을 주셨어요. 그런데 사람은 계속해서 이것을 핑계대고 이유를 대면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멀리 떨어져 가려고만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명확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구약이나 신약이나 옛날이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축복이 되고, 하나님 말씀대로 불순종할 때 그것이 잘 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저주가 된다는 것입니다. 토마스 선교사님이 결국 대동강에서 젊은 나이에 참수당해서 죽었을 때 많은 사람들은 저주다, 저 집안은 망했다, 저 사람 어떻게 저렇게 비참하게 죽었을 수가 있느냐 라며 저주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면은요, 그것이 바로 조선이라는 땅의 순교의 피가 되었고 이 나라가 복음이 왕성하게 전파되는데 큰 디딤돌 역할을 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 순종의 축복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는다면요, 그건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아니에요. 어느 부부가 있어요. 부부가 남편이 그 아내에게 사랑한다 사랑한다 말로 사랑하는데요, 밖에 나가서 바람 피고 온갖 나쁜 짓과 모든 것을 하면은 그게 사랑하는 것입니까? 아니죠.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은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이 뒤따라야 되는 거예요. 이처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킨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어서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아멘. 한번 따라해 봅니다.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아까 우리가 초반에 뭐라고 얘기했어요? 울타리. 울타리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울타리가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가 잘못된 길로 나아가는 것을 이게 방지해주는 그러한 보호 역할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말씀이 이처럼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고 우리가 살 길이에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사 절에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또 예수님을 친구라고 말할 수 있는 것, 그 근거가 어디 있냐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지킬 때 바로 너희가 나의 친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떠나고 주님을 배반하고 갑니다. 하지만 우리가 끝까지 주님을 옆에서 보필하면서 그 주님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면서 같이 있을 때 그 주님은 우리를 친구로 여기시는 거예요. 친구로. 여러분도 우리 예수님의 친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친구 되신 예수님께서는요, 반대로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위로하시는 분이십니다.
마지막으로 요한일서 이 장 오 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다고요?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된다. 여러분, 결국 우리의 목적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온전히 되는 거예요. 온전히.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온전하게 된다. 결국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천국의 시민으로서 합당하게 우리를 성화시키고 변화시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전하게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온전하게. 여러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처음 믿었다고 해서 우리 자신이 갑자기 거룩한 성인처럼 되지가 않는 거예요. 어떻게 돼요? 수많은 비바람과 눈보라 속에서 우리가 정말 다듬어지고요, 모난 것이 정말 다듬어지고 수많은 시간 속에서 우리가 변화되고요, 온전하게 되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성경의 진리는 간단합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순종하면 축복이요, 불순종하면 저주인 것입니다. 우리가 순종했는데도 왜 이런가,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있는가라고 하지만요, 그 순종의 마지막 결실은요, 축복입니다. 설령 여러분 때에 그 축복을 갖지를 못한다 할지라도요, 여러분의 자녀와 여러분의 후손이 그 축복을 잡을 수 있음을 믿습니다. 불순종의 마지막은 저주입니다. 하나님을 떠나고 세상 속에서 잘 되는 사람처럼 보이지만요, 결국은 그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잘 되는 것은요, 저주가 되는 것이고 그 마지막은 안 좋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진리를 여러분 깨닫고요, 올 한 해도 주님 안에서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삼월 달에 교회 일꾼 선거도 있고요. 이제는 코로나가 이제는 지역적인 독감처럼 이렇게 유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가 핑계대고 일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이제는 다 백신 접종도 이 차, 삼 차까지 다 마쳤기 때문에 우리는 이 위드 코로나 속에서 믿음 생활을 해나가야 됩니다. 더 이상 우리는 핑계댈 수가 없습니다. 더 이상 우리는 주의 일을 늦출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더욱더 헌신하시고요. 우리 청산교회가 주의 일꾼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워지고 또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단들은 저렇게 눈을 뜨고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며 죽음의 길로 이끌어 가는데요. 우리 기존, 기존 정통교회들은 두려움에 떨어서 전염병에 떨어서 우리가 아무 일도 하지 않게 된다면은요, 그 코로나 전염병보다 더 무서운 우리의 무능과 우리의 나태함과 우리의 자녀들이 다 사망 가운데 빠지게 됩니다. 이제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결단하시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이 년 동안 놓았던 우리의 헌신의 그 모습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회복하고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